바르셀로나에서 발렌시아까지 기차를 3시간 동안 타고 왔습니다.
예술 and 과학도시 공원이랍니다. 요즘 hot place로 주목받고 있는데 건축물들이 꽤 예쁘고 독특하게 돼 있어요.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쪽 내려가자.
여러분들 수영하러 왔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 수영장을 통째로 빌렸어요. 는 뻥이고 그냥 사람이 많이 없어요. <laughs> 지금 발렌시아 대성당에 예수님 때 예수님이 그 만찬 그거 할 때 그 썼던 포도주잔을 보러 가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 가려고 밥 먹고 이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오디오 가이드를 가지고 이제 보려고 네, 보려고 합니다.
회전목마 탑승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원래 안 타려고 하고 양양 탈라 했는데요. 엄마가 그냥 타라 해갖고 탔습니다. 예.
짜잔. 자, 여기가 기차역이래요. 저희 아까 한번 들어가 봤다.
어디 왔어요?
발렌시아.
발렌시아요.
아니, 여기 어디예요? 발렌시아는 며칠 전에 왔고.
시장. 엄마 저기 비둘기 엄청 뚱뚱해.
아, 자꾸 딴 얘기 하지 말라고 또.
<laughs>
시장.
시장.
스타일이랑 이뻐요.
맛있는 거 사지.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엄마 맛있는 거. 왜?
엄청 큰 바예요.
왜?
추로스 맛있어요. 방금 튀겨가지고 바로 튀겨갖고 나와서 초콜릿도 따뜻하고 완전 맛있어요. 그죠? 이거 왜 안 해? 손 대고? <laughs>
지금 발렌시아에 있는 유럽에서 가장 크다는 아쿠아리움을 가고 있습니다.
아.
딴따단. 와, 저거 반짝일 때 물이 진짜 흐르는 것처럼 보인다.
귀엽다, 귀엽다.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도 문이 자동이다.
뭐?
뭐야 얘.
그 재활용 그거. 얘가 그거야.
오, 엄마 여기 밑에도 있어. 우와, 상어알이다. 여러분, 여기 진짜 상어알이 있어요.
그리고 저기 아래 수족관 보면은 불가사리 천천히 움직이는 것도 보인다.
오, 그러네. 저기 불가사리 보이시죠? 저기 천천히 움직여요. 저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
제 봐봐요. 예뻐요. 아빠 근데 제 독 있대. 아리에서 언니가 나왔다!
팔까지 나왔어.
물범이. 헤엄쳐라 물범이. 아 귀여워. 매니저랑 사이좋게 지내는 흰동가리 친구.
Más exactos son leones marinos patagónicos o sudamericanos, que es el nombre que recibe.
얘네들은 덜. 어? 벨루가야? 위에서 얼음이 떨어지고 있어요.
갈매기 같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처럼 이게 훈련시켜가지고 쇼를 보여주는 게 아니구만. 그냥 이렇게 돌고래들이랑 노는 거를 보여주는 거구나. 발렌시아 해변입니다. 정말 정말 넓어요.